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사과 정화와 액화 구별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이미 수정이 다 돼가지고 꽃은 없고요. 이제 정화에서 수정이 다 된 이제 이 정상적인 과실과 그리고 이제 액화가 수정이 돼서 지금 액화가 이제 액과가 되어 있는데요. 요것들을 이제 구별을 해서 저희가 사용해야 되는 거는 액과는 모두 다 따내야 됩니다. 액과는 뭐 특별한 경우 사과가 과실이 없어서 세력 조절용으로 남겨두는 것 이외에는 무조건 다 따셔야 됩니다. 그리고 정화 자리에 핀 수정된 사과만 이제 착과를 시켜야 되니까 요거를 모르시면은 이게 이제 어떤 거를 따내야 되고 어떤 거를 남겨야 되고 어떤 거를 따야 되는지 모르니까 되게 막막하거든요. 손을 어디에다 댈지 모르니까 요거를 한번 이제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손 잡고 있는 요거를 보시면요, 여기 이 위에서부터 보시면은 이 사과나무가 자라게 되면은 그 한 해 지나갈 때마다 연차 부위가 생겨요. 여기 찾아보시면, 연차 부위를 찾아보시면 이 위에서 여기서 한번 멈췄어요. 여기서 한번 멈췄고 잘랐을 거야 아마 제가. 그래서 여기서 한번 멈춰갖고 그 다음에 이렇게 쭉 자라다가 여기서 멈췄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1년, 2년, 그 다음에 3년, 여기서 또 한번 더 멈췄죠. 그럼 여기서 4년, 이게 지금 4년생 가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과는 적어도 이제 3년이 묵어야 그 가지에서 자란 나온 정화, 그러니까 요겁니다. 요거, 요 자리, 요 자리에 지금 꽃눈이 생겼어요. 요게 지금 정화 자리에 제대로 지금 정화가 핀 겁니다. 여기. 그리고 다시 여기서 신초가 나가서 요 끝에 정화가 폈어요. 요건 정화고, 그러면 요 뒤에 요 부분이 올해 2년차 들어오는 가지 부분입니다. 요 부분에 꽃이 요렇게 핀 녀석들이 액화예요. 요것들을 따주셔야 됩니다. 요것들을 제거를 대상입니다. 여기 또 여기 보면은 요 정화 뒤에 바로 뒤에, 요 바로 뒤에 요렇게 요 꽃들이 있어요. 여기 숨어 있어요. 요렇게 잘 안 보이죠? 여기 요렇게 요런 놈들 보면 항상 요렇게 뒤 바로 뒷부분에 요렇게 펴 있는 놈들이 있어요. 요런 놈들을 따주셔야 됩니다. 이런 놈들. 그리고 얘네들은 중심화만 놔두고 적과를 하고, 요것도 이제 중심화가 지금 중심화가 상태가 안 좋아요. 중심화 버리고 그 중에서 좋은 걸로 남기겠습니다. 지금 얘는 세력이 좋아서 지금 이 과대지가 두 개나 나갔어요. 너무 세니까 하나만 놔두고 가겠습니다. 이렇게 요쪽에도 여기도 보시면은 여기 확실합니다. 여기 알아보기가 쉽죠. 요게 작년에 자라서 요 끝에서 정화가 맺혔어요. 요 끝에 요건 정화입니다. 요 정화 뒤에 여기 보면 이렇게 약하게 핀 꽃들이 액화입니다. 요것들을 다 따주셔야 됩니다. 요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정화는 보시면은 갖추고 태어났어요. 정화는 뭘 갖췄냐면은 이파리를 이렇게 갖추고 태어났어요. 많이. 요 이파리들이 요 하나를 키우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장, 뭐 한 8장에서 10장 정도는 기본으로 얘가 갖고 태어납니다. 그리고 요 옆에서 붙어서 이렇게 신초가 나가요. 요게 과대지인데, 요게 나가면 바로 작년에 여기서 나왔던 요 가지처럼 여기서 나가는 겁니다. 요 끝에서 또 머물러서 내년 요런 정화가 여기 맺혀요. 그렇기 때문에 또 얘가 여기 나가면은 일정 부분 한 10cm 내지 20cm 나가서 거기에서 또 잎이 생겨 있는 그 잎들도 양분을 얘가 먹습니다. 그래서 얘가 갖는 이파리 횟수가 한 20, 30장은 얘가 갖고 가는 거예요. 근데 얘네들 뒤에 있는 얘네들을 보면 얘네 여기 이파리 하나 있고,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그리고 얘는 과대지가 안 나가요. 과대지가 나가서 잎수를 확보를 해줘야 되는데 과대지가 없으니까 여기도 하나, 둘, 세 개밖에 없고, 이런 식으로 얘네들은 상대적으로 정화보다 갖추지 못하고 태어난 꽃들이니까 부실한 꽃들이에요. 얘네들은 아직 성숙이 덜 된 꽃들이기 때문에 이런 애들을 다 따주시는 겁니다. 그걸 딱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딱 보시면 여기 요런 꽃들하고 이 꽃하고는 차이가 있잖아요. 여기 얘하고 얘하고는 갖춘 게, 여기도 여기 바로 뒤에 여기 보시면 이파리가 적어요. 횟수가, 이파리 횟수가. 그리고 이런 애들을 따주시는 겁니다. 이파리를 많이 갖고 있어야 돼요, 사과가. 그래야 사과가 이런 식으로 사과가 이파리를 많이 갖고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래서 이 꽃이 풍성하게 피고 그 꽃이 풍성하게 크게 이렇게 많이 갖고 있는 애들을, 이런 애들이 정화입니다. 이런 애들을 남기시고, 좀 약하고 뭐 이파리도 좀 없고 정화지만 또 이런 것들을 제거를 해주시면 돼요. 여기 이런 식으로 이런 것도 갖추고 있긴 하지만 이런 거에 비해서는 약하게 갖추고 있기 때문에 이런 애들을 제거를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적과를 하실 때 요 구분법을 이제 익혀서 이제 하시면은 아마 훨씬 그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뭐 어떤 걸 따야 되는지 이해를 하시기 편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